네, 안녕하세요. 판다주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같이 공장을 만들 예정이고요. 영상이 길어지게 되면은 어, 개수를 나눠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Reference는 핀터레스트에서 보고 적절한 object를 몇 가지 섞어서 했고요. 물론 여러분들 나름대로 바꿔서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스타일대로 진행하는 게 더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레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어, 무조건 Displace 패널은 Ground Shading Lines로 전환합니다. 여러분들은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Ground Shading Lines로 바꿔주시고요. 실린더 만들어 주시고 나서 오리엔테이션은 플러스 X로, 그리고 Height Segment는 일로, Radius는 한 십 정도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Radius는 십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실린더 클릭하시고 나서 Cloner 적용시켜 주시고 Grid Array, 뭐 plane으로, 아, linear로 되신 분들은 Grid Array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카운트는 영으로 바꿔주시고요. 맨 오른쪽 Z축에만 세 개가 남아, 남아져 있고, 어, 사이즈도 한 삼십 정도로 바꿔줄게요. 너무 좁은 것 같으니까 사십으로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카운트 개수를 늘려줍니다. 이 사이즈라는 거는 각각의 object의 간격을 말하는 겁니다. 어, 카운트는 그냥 세 개 정도로 맞춰주시고 나서 큐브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Front view로 가신 다음에 큐브에다가 symmetry를 적용시켜주고 큐브를 오른쪽으로, 지금 symmetry는 제트와이로 되어 있으니까 큐브를 X축으로 드래그 했을 때 복사가 됩니다. T 누르신 다음에 줄여주시고 나서 E 누르시고 다시 좀 겹치게 만들어 주시고요. Right view로 가셔서 간격을 넓혀 줄게요. 왜냐면 큐브가 이 실린더를 감싸줘야 되니까. 이 상태로 하면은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어, 너무 두꺼운 것 같으니까 다시 front view로 가셔서 이쪽 굵기들만 약간 조절해 줄게요. 이 상태가 됐으면 레일이 나오는 선을 만들어 줄 건데, 레일을 따라서 물체가 나오고 앞, 그 다음으로 진행이 돼야 되니까 큐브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Boolean이라는 기능을 배울 건데, 큐브를 일단 잡고 나서 Subdivision Surface 아이콘 기기 누르신 다음에 bool이라고, bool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object끼리 겹쳐 있거나 하는 부분들을 뭐 빼준다거나 같이 보여주게 한다거나 그런 기능이에요. 그래서 큐브를 잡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아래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오는데 다시 잡고 위로 드래그 하시면 되고요. 위에 있는 큐브를 공일, 밑에 있는 큐브를 공이라고 맞춰 놓을게요. 공일을 잡고 T 누르신 다음에 줄여주시고 나서 Z축으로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잘 나오는 거고요. Bool 잡고 보시면 boolean 타입에 A subtract B라고 나와 있잖아요. A에서 B를 빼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고, 뭐 union도 있고 intersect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일단 지금은 subtract B로 진행을 할게요. 이 상태에서 boolean을 잡고 앞쪽으로 드래그 해줄게요. Z축으로. 왜냐면은 이 공간에서 레일이 나와야 하니까 약간만 올려주시고 나서요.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이 레일들이 이 사각형 안에 들어가줘야 되는 게 자연스러워 보일 것 같아서 저는 실린더 잡고 실린더의 height를 줄여줄게요. Shift 누르면서 아래쪽 화살표 누르시게 되면 줄어들거든요. 이 정도로 줄여주시고 나서 symmetry를 열어주시고 큐브 잡고 X축으로 드래그 해줄게요. 그러면은 안쪽으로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다시 boolean을 잡고 Z쪽으로 이렇게 드래그 해줄게요. 그럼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어, 지금 큐브가 너무 정형화 되어 있으니까 저는 아래쪽 이 번 큐브 잡아주시고 높이 약간 줄여주시고 나서 내려줄게요. 이 상태에서 공일 잡아주시고 위쪽으로 좀 넓혀주신 다음에 위쪽으로 드래그 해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공일 잡고 C 누르신 다음에 엣지 선택하시고 이쪽 구멍 바로 위쪽 엣지 잡아주시고 나서 엠에스 혹은 우클릭하고 bevel이 있어요. 이거 잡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면이 나눠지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subdivision의 개수를 늘리게 되면 점점 곡선으로 변해요. 저희는 각진 걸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영으로 맞춰주세요. 이 상태에서 다시 모델링 모드 눌러주시고 나서요. 이번에는 계기판을 만들어 줄 건데, 일단 지금 여태까지 만든 게 헷갈릴 테니까 bool부터 cloner 잡고 Alt G 해주신 다음에 공일이라고 맞춰줄게요. 어차피 object가 더 많아질 거라서 공일 플러스 눌러주신 다음에 공일 클릭하시고 나서 실린더를 하나 Shift 누르면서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축은 이제 상관이 없고요. Height segment를 일로 맞춰주시고 나서 위랑 아래 높이를 줄여주시고 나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right view로 가서 이 면에 맞춰야 되니까 Alt 누르고 빨간색 X축 버튼 잡고 드래그 해주세요. Shift 누르면서 다시 이 눌러주신 다음에 빨간색 버튼 잡고 맞춰주세요.
이 상태가 됐으면 radius를 다시 줄여주셔야겠죠? 으로 줄여주시고 나서 두 개를 만들 거예요. 너무 각져 보이니까 로테이션 세그먼트를 삼십이로 맞춰주세요. 이 상태가 됐으면 좀 더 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는 계기판의 화면이 될 거예요. 그래서 실린더를 잡고 Shift 누르면서 튜브 만들어 주시고요. 튜브는 다시 앞으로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top view로 보거나 right view로 봤을 때 아마 그래도 헷갈릴 거예요. 그냥 perspective 화면에서 실린더의 radius가 이십오였으니까 튜브의 inner radius를 이십오보다 더 밑으로 한 이십사 정도로 맞춰줄게요. 이십사로 맞춰주시고 나서 outer radius는 한 이십육으로 맞춰줄게요. 그러면 튜브가 실린더를 감싸는 모습이 되고 height segment는 언제나 일로, 로테이션 세그먼트는 삼십이로 맞춰줄게요. 이 상태에서 right view로 가서 너무 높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height를 한 삼십 정도로 맞춰주시고 그냥 아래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시게 되면 계기판이 완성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초침을 만들어 줄 건데 실린더를 깨도 되지만 깨기 좀 귀찮으니까 실린더를 잡고 컨트롤 드래그 하고 나서 위쪽을 약간 빼주고 나서 radius를 줄여줄게요. 그러면 중심점이 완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다시 큐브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실린더 뭐 아무거나 잡아도 상관없어요. 튜브 잡아도 되고 실린더를 잡고 Shift 누르면서 큐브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큐브는 위쪽으로 꺼내 주시고 나서 큐브 잡고 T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줄여 주셔야겠죠? 실린더보다 작게 나와야 되니까 더 줄여주시고요. E 누르고 다시 위치를 맞춰주세요. 이 상태에서 지금 회전을 시켰기 때문에 아마 헷갈릴 거예요. 딱히 top view나 right view를 안 봐도 되니까요. 넓이를 약간 줄여주시고 나서 높이를 이렇게 길게 해주시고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면 완성이 됩니다. 이거는 이따 복사를 시켜서 할 건데 그 전에 다 선택해서 Alt G 하신 다음에 계기판이라고 맞춰줄게요. 이 상태가 됐으면 첫 번째 기계가 끝이 아직 안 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입구 쪽을 꾸며주는 걸 만들어 줄 건데 불 클릭하시고 나서 아까 만든 공이 박스를 컨트롤 누른 상태로 불 밖으로 끄, 끄집어 내주세요. 동시에 여러 개가 있으면 적용이 안 될지도 몰라요. 꺼내 주셨으면은 이 번 잡고 T 눌러서 좀 더 크게 만들어 주시고요. E 잡고 다시 넣어 주신 다음에 C 눌러 주시고 면 선택 모드로 바꿔주시고 나서 I 잡고 이너 드래그 해주시고 왼쪽으로 D 잡고 왼쪽으로 다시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은 이 정도로 드래그 해주시고 나면은 네, 입구를 꾸며주는 object가 완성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너무 허전하니까 이 왼, 오른쪽으로 좀 꾸며주시는 object를 만들어 줄게요. 다시 공일 null 클릭하시고 나서 실린더 만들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height segment나 rotation segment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X축으로 바꿔주시고 나서 우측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높이를 줄여주신 다음에 붙여줄게요. 그 상태에서 이쪽으로 당겨줄게요. 붙도록 만들어 주시고 height는 일로 바꿔줄게요. Height만. 이 상태에서 이제 방금 만든 기계에서 나오는 object가 이 중심축으로 가서 완성품을 받아주는 기계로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 완성품을 받아주는 기계에 레이아웃을 먼저 잡아볼 건데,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박스를 right view로 가서 이쪽으로 당겨 줄게요. Z축으로 좀 넓혀 주셔야 되겠죠. 이 상태로 가서 위쪽으로 약간 올려줄게요. 상태가 됐으면 segment X를 이로 바꿔주시고요. Z를 사로 바꿔주세요. 사로 바꿔주시고 이 상태가 됐으면 C를 눌러주신 다음에 top view로 가셔서 점 선택 모드로 가서 Rectangle Selection에서 이 양쪽 점들만 선택해 주시고 당겨줄게요. 이쪽으로. Perspective 화면에서는 이렇게 보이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면 선택하시고 나서 Only Select Visible Element 체크해 주시고요. Top view로 가서 그냥 다 드래그 해주세요. 그러면 위쪽 면들만 선택이 됩니다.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하나하나씩 잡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상태에서 I 잡고 Extrude Inner 선택된 상태에서 우측으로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D 눌러주시고 다시 우측으로 드래그 해주시고 나서 다시 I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 다시 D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 이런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화면에 보이는 게 계속 complete라는 화면이 뜨게 만들 거예요. 뭐 complete, 뭐 good 이런 화면이 뜨게 나올 거니까요. 큐브를 잡아주시고 나서 아, 지금은 큐브가 아니라 그냥 모델링이죠. 모델링 잡아주시고 그냥 큐브 눌러주세요. 아니면은 Shift 누른 상태로 큐브 눌러주시고 다시 빼주셔도 상관없고, 앞쪽으로 빼줄게요. 약간 그 상태에서 T를 잡고 왼쪽으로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이제 right view에서 위치를 약간 맞춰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화면이니까 좀 가로, 화면이니까 가로로 긴 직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X축도 드래그해서 맞춰줄게요. 이 상태가 됐으면 너무 지금 두껍게 나와 있으니까 좀 넣어주시고요. C 눌러주신 다음에 큐브 잡고 면 잡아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I 누르시고 나서 왼쪽으로 드래그, 다시 D 누르고 왼쪽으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 화면이 완성이 되고요. 저는 그냥 good이라는 글자를 넣을게요. 그래서 이제 글자 쓰는 걸 알려드릴 건데, spline pane을 길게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 spline에 만들 수 있는 항목들이 생기는데 텍스트가 있어요. 텍스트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텍스트를 넣을 수 있어요. 저는 good으로 맞춰주시고 나서, 자, 폰트는 그냥 저는 자주 사용하는 게 에스코어 드림이니까 에스코어 드림으로 이렇게 사용해 줄게요. 이 상태에서 어, 지금 텍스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선으로 된 모습이라서 텍스트에다가 어, subdivision 아이콘 우측에 extrude라고 나와 있는데, 이 기능은 선을 그대로 입체적으로 보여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lt를 누른 상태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텍스트를 누르고 크기를 조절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align이 left가 아니라 middle로 바꿔주신 다음에 하이햇은 위치를 맞춰주고 글자의 크기를 조절해 줄 건데, 일단 extrude에서 offset을 한 이십 정도로 맞춰줄게요. 너무 튀어나와 있으니까 extrude를 잡고 텍스트를 누른 상태에서 plane을 엑스와이가 아니라 제트와이로 바꿔주시게 되면 X축 방향으로 나오게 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Extrude 클릭하시고 나서 이제 이 네모난 화면 가운데로 드래그 해주셔야 되는데, 난 정말 정확하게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큐브가 두 번째 거가 화면이잖아요. 이름을 바꿔주신 다음에 extrude를 잡고 화면 안쪽에 넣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어, Shift C를 누르게 되면은 검색 기능이라고 전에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리셋, S, R E S E T를 누르시게 되면은 리셋 피에스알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잡고 드래그 하세요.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시게 되면은 그냥 커서에 플러스 표시가 보이는데 그냥 마우스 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화면 안쪽 이 축을 가지고 그대로 extrude에 적용시켜 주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extrude가 화면 안쪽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 extrude를 잡고 리셋 피에스알을 클릭하시게 되면 클릭하시게 되면은 아예 딱 정중앙으로 오게 돼요. 지금 extrude의 축은 밑이기 때문에 이게 정상적인 거고, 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약간 빼줄게요. 그리고 height를 한 몇으로 할까요? 아래쪽으로 드래그하면서 맞춰보세요. 저는 한 사십 정도로 맞춰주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다시 extrude 잡고 right view에서 내려주세요. 네, 이 정도면은 됐고요. 보시면 이제 이쪽에도 구멍이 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큐브를 잡고 맨 위에 큐브를 그냥 body라고 할게요. 한글로 body라고 적어주시고 나서 면 선택 모드로 세 변을 잡고 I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하신 다음에 다시 D를 잡고 드래그 해주세요. 이 정도만 드래그 해주신 다음에 다시 키를 눌러서 top view로 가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냥 Z축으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그러면 화면상에서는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body를 잡고 화면을 body 안쪽에 넣어주시고요. 그러면 body 하나만 움직여도 다 움직이게 되겠죠. body 잡고 왼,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레일이 짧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공일을 잡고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주시고 나서 공일 플러스 버튼 누르신 다음에 bool이 아닌 symmetry와 clonal 잡고 Z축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각각 늘려줄 거예요. 헷갈릴 거 없어요, 여러분들. Clonal 잡고 나서 카운트를 늘려주시고요. Z축으로 되는 걸 넉넉하게 늘려주시고 나서 symmetry cube도 그냥 넓혀주세요. 이 상태가 됐으면은 나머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좀 더 디테일을 잡아가면서 진행이 되는데 너무 헷갈리실 것 같으니까 이 정도에서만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body를 공이로 해줄게요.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공일이랑 연결되는 환풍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다시 큐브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나서 top view로 가셔서 이 공일 쪽 왼쪽으로 가줄게요. 그 다음에 크기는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 위치를 좀 맞춰 줄게요. 이렇게 보였을 때 완성물이 들어가는 기계가 가운데에 있고 가운데를 중심으로 둘러싸는 구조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다시 큐브를 잡아주시고 나서 이 상태에서 큐브를 잡고 큐브 선택된 상태에서 Shift 실린더 올려준 다음에 높이 약간 줄여주시고 넓혀주시고 이 상태에서 C 눌러주신 다음에 면 선택 모드에서 유엘 뭐 혹은 우클릭해서 없을 거예요 아마. 좌상단에 Select 누르신 다음에 Loop Selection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잡고 이 한쪽 면이 다 선택이 될 때 딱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I 누르고 왼쪽 드래그, D 누르고 왼쪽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큐브 때문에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큐브를 잡고 이 면을 뚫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어차피 날개를 달게 되면은 잘 안 보일 거예요. 그래서 그냥 큐브 잡고 실린더를 한 개 더 만들어 주시고요. 위쪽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이제 날개를 만들어 줄 거면 중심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줄여주세요. 이 정도로. 이 날개는 나중에 돌려줄 겁니다. 이 상태에서 큐브를 만들어 주시고요. 다시 T를 눌러주시고 위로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 body, 실린더, 날개 중심, 맨 밑에 실린더는 어, 테두리, 큐브는 날개, 이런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날개를 잡아주시고 right view로 가신 다음에 높이를 줄여줄 거예요. 이 정도로 줄여주시고 나서 지금 보시는 가운데가 중심점이니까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 상태에서 이쪽 X축도 약간 좁혀주고요. Segment Z를 하나 늘려줄게요. 이 상태에서 Segment Z를 늘리게 되면 가운데 선이 생기죠. 이 상태에서 C 눌러주시고 점 선택 모드에서 Rectangle Selection으로 지금 Only Select Visible Element 체크 해제되어 있어야 됩니다. 드래그 해주시고 Delete 하면은 한쪽 면만 나오게 되죠. 다시 모델링 모드 클릭, E키 누르신 다음에 낮춰주시고 나서요. 점 선택 모드 클릭하시고 나서 우클릭하시게 되면은 Loop Path Cut이라는 게 있어요. 이 기능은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일정한 면들을 따라서 잘라주는 걸 말해요. 감싸듯이 클릭하시고 나서 이제 우측에 보시면 Number of Cut이라고 되어 있는데 숫자를 입력하시게 되면은 일정하게 잘라주는 기능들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고, 다시 이 상태에서 모델링 모드 클릭하시고 E키 누르시게 되면은 완벽하게 잘라지는 걸 볼 수 있고요. T 눌러서 약간 줄여줄게요, 높이를. 그 다음에 top view로 가신 다음에 점 선택 모드 포인트 Rectangle 클릭해 주시고 왼쪽 드래그해서 올려주시고 오른쪽도 드래그해서 올려주시고 가운데 세 개에서 여섯 개 잡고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오른쪽만 세 개 잡고 드래그 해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모습이 나옵니다. 다시 모델링 모드 클릭해 주시고 나서요. 날개 잡고 면 회전까지는 잘 신경 안 쓸 건데, 네, 날개 잡고 X축, 아, 날개 잡으시고 Z축 아무데나 회전시켜 주세요. 이 상태에서 지금 중심점은 이쪽 가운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cloner를 적용시키신 다음에요. 모드에 보시면 radial이라고 있어요. Radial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냥 복사를 시켜준다는 거예요. 돌려가면서. 자, 보시게 되면은 처음에 날개를 자꾸 돌리니까 이 축대로 이렇게 됐잖아요. 자, 다시 그러면 컨트롤 Z로 가서 이 상태로 가봅시다. 이 상태에서 다시 radial을, 다시 cloner를 적용시켜 주세요. 모드는 radial로 바꿔주시고요. 카운트는 한 여섯 개로 맞춰줄 거예요. 카운트는 지금부터는 딱히 설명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감이 생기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radi, radius를 약간 줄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transform으로 가시게 되면 coordinate는 이 cloner 자체를 돌려주겠다는 것이고요. Transform에서 돌리시게 되면은 각 한 축을 잡고 돌려주겠다는 의미예요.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꽃잎이 생성되는 모션도 가능하고요. 저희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맨 밑에 B를 좀 올리거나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습이 돼요. 이런 모습으로 저는 한 마이너스 이십오 정도로 맞춰줄게요. 이 상태에서 cloner를 잡고 나서 subdivision을 넣으시게 되면 subdivision은 면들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선풍기가 완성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구조는 날개가 cloner로 인해서 복사가 되고요. Cloner에서 transform으로 각각 개체 하나씩을 복사, 아, 각각 개체 하나씩을 돌려줬어요. Coordinate에서 돌려주시게 되면은 한 번에 돌아가는 거고, transform에서 돌려주시게 되면은 각각 개체가 하나씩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상태에서 subdivision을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subdivision 같은 경우는 큐브가 있으면 여기서 subdivision을 적용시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면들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점들을 기준으로 당겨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그먼트를 늘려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도 적용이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모델링 할 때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지금 보신 선풍기 날개처럼 이 상태가 됐으면 큐브에도 적용시켜 줄 건데, 큐브는 필렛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 체크해 주시게 되면은 그냥 부드럽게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쯤에서 마무리를 지어줄 거고요. 날개 중심을 돌려가면서 이 상태로 되면은 성공한 것이고요. 이 상태에서 이 오브젝트랑 이 오브젝트를 연결시켜주는 걸 만들어 줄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만들어 줄 거면 다시 실린더를 만들어 주시고, 실린더를 이쪽 위쪽 쪽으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오리엔티, 오리엔테이션을 플러스 X로 바꿔주신 다음에 길이를 넓혀주세요. 이거는 유리관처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진행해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관이라고만 이름을 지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컨트롤로 복사를 시켜주세요. 이 상태에서 radius는 좀 더 두껍게 하고 height는 좁혀주세요. 이거를 감싸는 것들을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Height segment는 일로 바꿔주시고 로테이션 세그먼트는 뭐 냅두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관을 잡고 Shift 누르면서 큐브 넣어주시고 T로 줄여줄게요. 안 보이니까 front view로 가져서 자, 이 상태에서 큐브 잡고 위쪽으로 늘려주시고 나서 아래로 내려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이 관만 cloner에 적용시켜줘도 다 늘어나게 되고요. 보시게 되면 이 관 안쪽으로는 들어가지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관이 유리 재질로 만들 거기 때문에 최대한 밑에 쪽으로 잡아주시고요. 관 일 번을 잡고 나서 cloner 적용시켜 주세요. 그 다음에 뭐 grid array로 되어 있거나 리니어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그냥 grid array로 맞춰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아, 카운트 오른쪽 거를 제일 영, 영으로 바꿔주시고 나서 사이즈 X를 좀 줄여주세요. 그러면 이제 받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너무 많이 나갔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